밑에 있다, 밑에.
어디?
여기 돌 니네 쪽.
빠루 빠루.
물에 들어간다. 왼쪽으로 내려간다. 왼쪽에 있어. 이거 물에 들어가는데?
야, 우리 원에 있어. 그냥 원에 있어. 원에 있어. 원에 있어. 어차피 물에서 못 나오면 끝이야.
저희가 그거 시도지 빨면 끝나요. 이게 시도지 다
빨리 와, 빨리 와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정재 들어와.
얘 물에 들어갔어.
빨아.
얘 물에 들어갔어. 아니 이거
들어오라고. 어차피 여기 못 올라가.
<laughs>
수류탄 있는 사람, 수류탄 있는 사람.
수류탄 있는데 하나밖에 없어요.
이거 물에서 딜 안 박혀.
물에 터지나?
아니야, 물 위에 있으면 박혀.
물에서 딜 안 박혀요.
물 위에 있으면 박혀.
안 나올 리가 없지. 이거 그냥 여기 먹고 있으면 돼.
네, 그냥 먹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.
한 대 쳤어.
어차피.
보인다, 보인다. 어디 있는지 봤어요. 확인. 확인 잡을게요. 안 맞네. 새끼 나오기만 해봐, 씨발.
물에 들어가면 안 맞아.
어딨어?
확인 중에 물 중간에 있어.
어, 물 중간에 있어.
나오면 바로 잡을게.
파이어.
어차피 숨 때문에 나와야 돼.
시.
계속 쏴.
보이지?
움직이는 표적이네. 개꿀잼.
개 씨발로 빠루 들고 간다.
이거 너무 사기 아니야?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
아, 이거 그래서 수류탄이 있어야 되는데.
아, 원 위에 있어야겠다, 난. 혹시 모르니까.
있거든 밑에 지금?
나 한 대 때려놨는데 걔 피 채우는 거에 따라서 우리 질 수도 있거든?
어차피 이거
보이지 옆에?
아니, 존나 안 맞아. 이거를.
물에서 피 채워?
맞지가 않아.
물에서 피 차?
아니 안 차.
물에서 피 못 채우잖아.
아니, 튀어나왔는데 저 새끼가 안 맞아.
그거 물 위로 엄청 예리하게 각 때려야 돼요.
쪼여온다, 이거.
거의 사기인데?
보이지? 내 옆에?
이거 물에 붙어 있을래, 같이?
아, 이 뭐야 이 새끼.
이거 원 마지막에 다 줄어들거든.
아, 위에서 난 약 빨아야겠다.
도핑템 있어? 도핑템 있어? 나 구상 3개
난 없어.
먹을 사람 먹어 빨리.
우리 1등이에요.
도핑.
이거 확실해.
이 새끼 나보고 수영하고 있어. <laughs>
이길 수밖에 없어.
이거 이제 원 없어져요.
네, 원 없어지고 도핑하면은 쟤네 도핑 못해서 어차피.
밖에서 한 명 죽을 각오하고 그냥 계속 보면서 때리고 있어. 걔 못 나오게.
저 계속 때리고 있어요 지금.
한 명 그리고 나머지는 들어와도 괜찮아.
아니, 없어진다.
어디 갔냐?
몰라.
아, 이거 슬슬 움직이고 있나 보다.
미친놈 그냥 뒤지지 씨발. 어차피 절대 못 이기겠네. 나와봐, 나와봐. 거기서 나와봐.
어딨지?
여기 밑에 있잖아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난 지금 다리 위라서 안 보여.
오늘 못 나가요.
우리 못 나가.
아니 근데 왜 안 맞아? 이게 말이 돼?
견제해줄 수가 없어.
내가
이렇게 가까이 쏘는데 안 맞아?
이거 무조건 머리 내밀어야 돼. 물 밖으로 머리 내밀어. 물은 무조건 방탄이에요.
카톡으로 보냈거든?
개사기네.
아, 왜 이렇게 빨리 안 없어져?
최준호 우리 카톡 봐봐. 이 새끼 존나 웃겨.
어?
우리 카톡 봐봐.
잠깐만.
앞에 있다. 내 앞에 있다.
아, 2연속 1등 하겠네.
그러니까.
문 열어. 빨리 문 열어.
아,
아, 수류탄이 없는 게 좀 아쉽다.
수류탄도 아까 던졌는데 안 맞던데?
그거 터지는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.
뭐야, 이거.
내가 던져야 돼, 연막탄. 그 바로 터지게 만들어야 돼. 안 그러면 물속으로 가라앉아서 터져가지고.
아, 들고 있다가
네.
안 없어지니.
이거 왜 안, 뭐지? 시간이 안 줄지?
나중에 좀 마지막쯤에 진짜 진짜 시간 많이 지난 다음에 줄걸요? 한 5분 지나고.
나 여기 안 올라가죠.
그러면은 머리 내밀기 전까지 계속 저거 해요. 예. 머리 지금 내밀었는데? 아, 이거 못 올라가나?
보이지? 내 앞에?
됐다, 올라왔다.
음.
올라가죠, 이게?
존나 여유롭게 수영하네, 개새끼.
<laughs>
<laughs> 이게 근데 물 위로 잡히겠네, 중간이 거의.
왜 안 올라가지?
맞지?
그러네. 어, 지금 너 있는 데 쪽으로.
음.
아, 안 올라가죠?
이 새끼 오면 뒤졌어, 씨발.
지금 머리, 지금 머리, 지금 머리.
아, 나도 그냥 내려가서 저거 쏴야겠다.
일로 와, 그냥. 나 있는 데로 와.
나 안 올라가지는데?
안 올라가잖아. 아, 씨.
모질이들.
점프해, C점프 몰라?
안 돼, 점프.
그럼 이 옆으로 와, 옆으로 와서 그냥 올라와, 이 밑으로.
거기 밑에 있어?
응, 내 뒤에 있어.
네, 여기 중간에 있어요. 왔다 갔다.
인내심 대결?
존나 진짜 그냥 뒤지지, 그거를 끝까지 하려고.
오, 그 채팅 되는 사람 좀 욕 좀 해봐, 가서. <laughs> 채팅 키고.
채팅 어떻게 해? 채팅키가 있는지도 몰랐는데?
보이스 챗.
개한심하다, 이 새끼.
한 대 또 때렸다.
맞았어요?
네.
P팀? 그러면 우리 무조건 이겼네.
됐다.
그 자기장 받자마자 죽겠네.
15초.
올라와봐. 응.
어서 와.
권총 없나?
<laughs> 이 새끼 어떻게 하지 하고 생각하고 있네.
뛰어온당.
잘 가.
됐다, 됐다. 나이스.
오케이.
보여.
아, 이현수.